네, 그랜져IG의 테일램프 무빙 턴 시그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네, 순정 브레이크죠. 발 떼시고요. 네, 비상 깜빡이 한번 켜보세요. 네, 무빙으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깜빡이 끄시고, 예, 미등 한번 켜보실래요? 미등. 네, 미등 켠 상태에서 비상 깜빡이. 네, 이런 식으로 작업이 완료되었네요. 네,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 브레이크 밟으면 브레이크 들어옵니다. 떼고, 브레이크, 떼고. 네, 미등 끄시고, 비상 깜빡이 끄시고요. 이제 좌측 깜빡이 켜보실래요? 네, 이런 식으로 좌측 깜빡이 끄시고, 우측. 네, 우측 깜빡이 끄시고요. 네, 이번에는 순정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정으로 바꿨는데요. 비상 깜빡이. 네, 비상 깜빡이 켜면 순정. 미등, 브레이크. 네, 순정이랑 똑같습니다. 비상 깜빡이 끄시고, 브레이크 발 떼시고, 미등 끄시고요. 네, 다시 무빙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네, 다시 무빙으로 바꿨습니다. 비상 깜빡이. 네, 그랜져IG에 작업된 무빙 턴 시그널 테일램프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찰스닷컴입니다.